你哋睇住，中國人唔係東亞病夫。
안녕하세요, JapHakDaSik입니다. 오늘은 어떤 캐릭터를 리뷰해 볼 거냐면요, 생방송 도중에 정말 진정한 똥캐 중에 똥캐는 무엇인가, 요새 똥캐 리뷰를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데, 그래서 오늘 생방송 도중에 진짜 똥캐가 무엇인지 가리다 보니까 정말 베스트 1 후보를 찾아냈습니다. 이소룡을 기본적으로 만든, 베이스로 만든 캐릭터죠. 요번에 영화가 출시될 거로 확정된 샹치, 그 샹치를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자, 저의 샹치 스펙입니다. 방어무시 50%, 스킬 쿨감 50%로 최종적으로 맞춰준 상태고요. 일단 여기에 보시면은 영웅심 타입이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장비는 20강 풀강, 그리고 우루는 3, 4성으로 맞춰준 상태고요. 그리고 스킬은 전부 다 풀강, 그리고 이소 세트는 분노한 헐크의 힘 세트 효과 5단계 적용 중입니다. 특수 장비는 어떤 걸 맞춰줄까 생각을 하다가 조금 만져보니까 이건 도저히 딜이 나올 것 같지 않은 캐릭터라서 가드 브레이크 면역에 무적 특장을 준 상태고요. 그럼 한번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샹치 스킬입니다. 일단 리더 스킬은 모든 공격 24%. 오, 그래도 리더로는 쓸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거기에다가 이제 패시브 스킬, 기의 장막, 발동 확률 피격 시 70% 확률로 4히트의 피해 가드, 거기에다가 이제 분신이 적의 공격을 막 방어하고 반격을 하는 그런 좀 특이한 건데 재생시간 10초. 그래도 패시브 자체에 어느 정도 생존기가 달려있다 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2tier passive 스킬 분기충천. 일단 공격형 용포를 갖고 있습니다. 최대 만까지 누적할 수 있다. 10초 동안. 그리고 최대 누적 피해량에 비해서 누적된 피해량의 1%당 치명타의 모든 공격력 0.3% 상승. 그렇게 높은 용포는 아닌데 그래도 용포가 있다는 거, 그게 패시브에 있다는 거, 2tier passive에 2tier passive 스킬 용포가 있다는 건 굉장히 대단한 얘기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마퓨파를 글로 배우지 않았어요. 써봐야지 알죠. 기의 장막 스킬 효과가 강화됐다는데 요 패시브 스킬이 강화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한번 스킬 미리 보기 대해서 어떤 스킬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럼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스킬. 뭐 없죠? 그냥 처맞는 스킬인데, 여기 보시면 아까 전에 passive 2tier passive 스킬처럼 분기충천 요런 식으로 용포가 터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다음 2번 스킬.
역시나 쳐맞는 스킬이고요. 뭐 없고요. 자, 다음 3번 스킬 하면 버프가 생기네요. 기압 물리공격력 플러스 4%, 40%도 아니고 4%. 이거 있으나 마나한 거 아니냐 이거 진짜? 이게 끝이야? 어허, 아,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싶네요. 굳이 이걸 쓸 필요가 있나. 그래도 주는 거니까 써보도록 하죠. 4번 스킬 뭐 별거 없죠. 예, 또 역시나 쳐맞는 스킬이고요. 자, 다음 5번 스킬. 이게 그나마 모든 피해면 3초. 3초인데 이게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아요. 모든 피해면 3초고 이게 쿨 타임이 굉장히 길거든. 요거 하나 빼고 생존기가 없다는 얘기인데 일단 메커니즘 상태로는 좀 말이 안 됩니다. 어떻게 보면 각해고 용포가 있으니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생존기가 전무한 그냥 똥캐 이렇게 보이는데 한번 패시브도 한번 보죠. 요런 식으로 공격 피해를 받으니까 분신이 소환되면서 반격기가 터지면서 이제 분신이 공격하는데 이 분신이 공격하는 거에도 분기 충천이 뜨네요. 용포가 터지죠. 그럼 스킬 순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스킬 순서라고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일단 무조건 3번 바로 키자마자 바로 5번, 그 다음에 바로 무조건 이제 스킬들을 막 때려 넣어주면서 위험할 때 그냥 5번. 요 순위일 것 같고, 공격력 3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이제 쿨 타임 돌 때마다 써줘서 최대한 그래도 공격력 올려주는, 그리고 5번 스킬이 거의 이제 생존기다 보니까 5번 스킬을 가장 자주 써야 될 것 같고, 5번 스킬은 좀 주력 뛰기라기보다는 계속해서 피해 면역화를 써주면서 계속 딜을 투척하는, 그리고 패시브가 터지는 걸 확인하고 최대한 딜을 우겨 넣어서 용포를 터뜨리는 요런 순서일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저희들의 전투력 측정기 13-4 한번 자동사냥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샹치도 돌격기 위주의 캐릭터다 보니까 그래도 좀 빨리 잡지 않을까 싶은데 안정성은 그냥 우리가 봤을 때는 개똥망일 것 같거든? 일단 컴뱃이고, 야 지금 두드려 맞는 거 봐라. 야 이거 심각한데? 너무 두드려 맞는데? 일단 방어, 일단은 무적이 있어서 지금 가긴 하는데 캔마 가기 전에 뒤질 것 같... 아, 이 개똥캐 새끼 진짜. 자, 그렇다면 진정한 똥캐 관문인 챕터 11-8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못 깨면 진짜 똥캐지. Let's get it. 진짜 똥캐의 최대 관문이죠. 11-8. 여기도 자살을 못 돌면 진짜 이건 답이 없는 애야. 정말로. 일단 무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 돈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돼요. 근데 화염 데미지 오지게 들어가고, 일단 다시 무적 터지고, 일단 화염 데미지를 어떻게 얘가 할 수가 없네. 회피가 없으면 얘는 답이 없어. 심각한데? 오, 이거 진짜 심각한데? 야, 제시카 존스도 도는 걸 이걸 못 돈다고?
야, 무슨 쫄 구간 1쫄 구간인데 벌써부터 피가 그냥 걸레짝이 돼가지고 되겠어? 어찌됐든 지금 무적특장 갖다 비비곤 있어요. 진짜 무적특장 안 줬으면 큰일 날 뻔했다. 무적특장 없으면 얘는 완전 쓰레기야. 갑시다 한번 얼마나 가는지. 근데 얼마 가겠어 이거? 제가 봤을 땐 정말 답이 없는 똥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샹치 갔다가 한번 타임라인 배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무적 특장이니까 혹시라도 대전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줄 수도 있잖아요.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닥터둠을 상대로, 그래 닥터둠 60레벨이니까 한번 비벼보지 않을까? 오, 나이스. 버텼고, 이게 버틴 건지 순삭당한지는 모르겠지만 개똥캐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우, 노답 새끼 진짜. 와. 자, 그럼 한번 샹치 2tier로 한번 마스터 몰드 한번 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진짜 샹치 갔다가 거부로 돌 줄 몰랐는데 정말 전 트롤 아닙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리뷰를 하는 사람일 뿐이에요. 역시 똥캐는 제일 무서울 때가 언제냐? 거버로 돌 때 쫄구간이 제일 무섭거든요. 방어무시 있을 때나 지금 도는 겁니다. 야, 근데 얘는 진짜 블레이드만큼 진짜 안정성 더 쓰레기인 것 같아. 블레이드는 그나마 어떻게든 뭐 피흡이라도 있어가지고 어떻게든 버틸만 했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답이 없어요. 무조건 all moving. 자, 블레이드랑 견줄만 해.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블레이드랑 견줄만한 똥캐입니다. 진짜로 레알. 1인분만 합시다. 크게 많은 욕심 안 부리고 1인분만 빠지고. 어휴, 야, 회피 떠서 다행이지. 자, 피해 무효 넣어주면서 딜. 야, 어떻게 근데 5%도 딜을 못 넣냐? 어? 전체 피해 5%도 못 깎는 딜이면 이건 사람 아닌 거 아닌가? 야, 이렇게 열심히 딜을 하는데 5%도 안 된다고? 하, 이건 심각한데? 이거 진짜 완전 차원이 다른 똥캐입니다. 솔직히 1인분도 했다고 볼 수가 없어요. 쫄 정리를 잘한 것도 아니고, 앞으로 월드보스 하기가 굉장히 두려워집니다. 벌써부터 똥내가 진동을 해요. 자, 저는 정말 엄청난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타노스 얼티밋 10단계를 최악 똥캐 샹치 2tier로 한번 클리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제가 만난 최고의 똥캐 중에 정말 상똥캐인 것 같습니다. 예, 정말로. 일단 래쉬랑 블레이드랑 비견할 바는 아닌 것 같고요. 래쉬는 그래도 피해 무효화 스킬이 4초가 유지가 되는데 거기다 쿨 타임도 샹치보다 짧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샹치보다 샹치가 더 똥캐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이거는 절대 불변의 진리인 것 같습니다. 정말 최고의 똥캐. 이제 헐클링은 각캐다. 다시 재조명되는 가클링. 정말입니다. 이건 거짓말이 아니고 정말로 가클링입니다. 얘는 정말 피해 무효화 하나랑 패시브 하나 빼면은 생존력이 아예 전무한 상태여서 정말 용포가 있어도 답이 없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정말 이거 캐릭터 <laughs> 밸런스 조정이 시급하고 영화가 새로 나오면 유니폼이 무조건 빨리 나와야 되고 좋은 유니폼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얘는 개선이 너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런 똥캐는 없었다 수준이에요. 솔직히 깜짝 놀랐습니다. 코스믹 드라마만 잘 보면서 피한다면, 오, 지금 씹었죠? 친구 부르기 씹고 피해 무효 한번 해줘야 되는데 오케이. 자, 이제 레이저 나오니까 최대한 뒤에 친구 불러서 이제 3phase 가죠. 이제 찍기 갑니다. 이 3phase. 잠깐만, 왜 이렇게 더러워. 여기서 용포 터뜨려주면서 뭐 할지 모르니까 보면서, 아, 딜할 시간이 확실히 부족한데 공격해주고 빠지면서 들어가면서 피해 무효화. 피해 무효화 넣어주고, 잠깐만, 코스믹 드라마. 야, 시간, 야, 1분 50초. 아니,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딜할 시간 남았어. 지금, 친구 부르고, 지금, 오케이, 빠지고. 괜히 터졌다가 뒤진다. 아, 저거 먹었어야 되는데. 피해 무효하면서 버텨주면서 뒤 나가서 제발, 제발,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침착하면, 조금만 더 침착한다면. 자, 일단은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 여러분들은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되고, 일단 보스, 월드 보스 레벨이 280 정도, 그리고 최고의 리더인 닉퓨리, 그리고 <laughs> 화이트 폭스, 그리고 협력 영웅을 괜찮게 데리고 가면은 얼티밋 타노스 10단계는 아무리 똥캐인 샹치도 클리어할 수 있다는 거를 확인했습니다. 야, 근데 얘는 진짜 개똥캐다, 진짜로. 자, 오늘을 한번 샹치를 한번 리뷰해 봤는데요. 저의 총평은 이렇습니다. 정말 이런 똥캐가 존재하는구나. <laughs> 예, 정말 똥캐인 건 맞습니다. 아마 헐클링보다 더 똥캐면 똥캐지 아닐 순 없어요. 하지만 특이점은 있습니다. 일단 자체적으로 용포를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조금 딜이 좀 잘 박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그거를 바라기에는 조금 스킬 구성이라든지 데미지 부분이 너무 약하고 다단이 잘 없어요. 그리고 일단 생존기가 딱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 그것도 짧고 그 유지 시간이 짧고 쿨 타임은 굉장히 길다는 거, 그리고 패시브에 조금 생존기가 붙어 있지만 그거를 바라는 건 너무 요행이라는 거. 결론적으로 샹치는 빨리 유니폼이 나오든 아니면 개선이 되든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영화가 만들어지기로 이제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그때 영화가 다시 나오면 다시 한번 샹치가 얼마나 좋아질지는 기대해 볼만 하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심하이. 절대 키우지마. 절대.